안녕하세요. 내가 직접 운전해본 차만 소개한다, 타본놈 인사드립니다. 친구들하고 주말에 캠핑을 가기로 약속했습니다. 그런데 토요일이 제일 춥다고 하는데 걱정이 조금 앞서긴 하지만 그래도 좋은 추억 만들길 바라면서 제가 오늘 가지고 온 차량 기아의 뉴 오피러스 프리미엄입니다. 제가 중고차를 처음 시작할 때만 하더라도 오피러스는 굉장히 고급 차량이었습니다. 하지만 케이 세븐과 케이 나인이 출시되기 시작하면서부터 이제는 추억의 차량이 돼버렸습니다. 한국의 벤틀리라는 별명으로 불리기도 하는데요. 앞에 그릴과 헤드라이트 부분이 많이 닮아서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피러스의 스펙 말씀해드리기 전에 오늘 소개해드리는 차량은 주행거리가 조금 많이 있습니다. 제가 주행 테스트하면서 이것저것 꼼꼼하게 자세하게 살펴볼 테니까 주행 테스트 영상까지 꼭 확인해 주시고요. 스펙 말씀해 드릴게요. 연식 이천십 년 삼월, 주행거리 삼십만 이천으로 정말 주행거리는 조금 많습니다. 등급은 지에이치 이칠공 스페셜로 안에 들어가 있는 뭐 빠진 옵션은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색상은 아주 고급스러운 검정색에 사고는 운전석 쿼터 패널, 트렁크, 리어 패널로 유사고 성능이긴 합니다. 자세한 건 성능 기록부 꼭 확인해 주시고요. 그렇다면 제일 중요한 이 차의 가격 백육십만 원. 많은 주행거리를 감안하더라도 여전히 고급차 느낌의 뉴 오피러스 프리미엄 이천십 년식 차량을 백육십만 원 정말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으니까 빠르게 연락주세요. 그럼 이제 차량의 옵션, 성능 기록부, 주행 테스트까지 저랑 함께 확인하러 가시죠. 오피러스 옵션 설명해 드릴게요. 운전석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전동 접이식 사이드 미러, 윈도우 버튼, 윈도우 버튼 네 개 다 오토예요. 도어 열림 닫힘 버튼 있고요. 사이드 브레이크 잡고 풀고 여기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트립이랑 주행 모드 바꾸는 거 여기 있고요. 핸들 리모컨 여기 있습니다. 주행거리 삼십만 삼천 킬로미터. 좀 많이 탔죠 진짜로. 보조석 전동 시트도 돼 있고요. 아쉽게도 선루프는 없습니다. 블랙박스 투 채널 전부 다 설치돼 있고요. 이씨엠 룸미러, 내비게이션 업데이트 중인데 내비게이션도 설치돼 있고요. 열선 시트 양쪽 다 설치돼 있습니다. 오디오, 에어컨 공조기도 설치돼 있습니다. 운전석 시트인데요. 뭐 삼십만 킬로미터 세월의 흔적은 약간 느껴지긴 하지만 그래도 양호한 편입니다. 조수석도 전부 다 양호해요. 뒷좌석 시트도 약간의 구겨짐이나 이런 형, 형태는 있는데 아주 깔끔한 편입니다. 세차도 완료되어 있고 트렁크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트렁크도 대형차답게 아주 넓습니다. 세차도 완료되어 있고 아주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본네트 한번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전방적으로 사고 없는 차다 보니까 앞쪽도 아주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엔진룸 청소도 다 완료된 상태고 엔진 커버나 이런 것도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피러스 주행 테스트 시작합니다. 역시 그래도 대형차긴 하네요. 차가 쭉 나가긴 한, 합니다. 엔진 소리는 조금 작은 편은 아닌 것 같아요. 솔직히 말씀드려서 아직 뭐 시동을 많이 오랫동안 걸어놓고 이런 게 아니라서 주행을 좀 하다 보면 조금 더 조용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고속 주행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순식간에 팔십 킬로미터까지 나가고요.
변속됐을 때 뭐 그런 이상한 느낌이나 전혀 없었고, 그리고 오피러스는 조금 다른 것보다, 다른 차들보다 핸들이 좀 가벼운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렇게 휙휙 잘 돌아가는 느낌? 제가 예전에 오피러스, 그러니까 중고차 시작하기 전에 제 이제 그때는 제 차만 타봤을 거 아니에요. 제 차만 타보다가 오피러스 처음 타봤는데 핸들이 휙휙 돌아가고 엄청 깜짝 놀랐어요. 그러니까 그만큼 조금 가벼운 편이긴 합니다, 오피러스 자체가. 이 방지턱 한번 넘어볼 건데요. 그래도 지금까지 승차감은 솔직히 말씀드려서 나쁘진 않습니다. 뭐 주행거리가 삼십만 됐다고 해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히터랑 이런 것도 다 따뜻하게 잘 나오고요. 방지턱 한번 넘어볼게요. 음, 아직 고급차의 느낌이 그대로 살아 있습니다. 주행거리가 삼십만 됐다고 해도 관리를 아예 안 하신 편은 아니신 것 같아요. 솔직히 말씀드려서 자동차도 소모품이기 때문에 평생을 탈 수는 없잖아요, 사실. 이 정도면 문제없이 한 이, 삼 년 타시다가 어쨌든 간에 이, 삼 년 탄다는 것 자체가 백만 원, 뭐 백오십만 원 감가는 있는 거니까 그렇게 타시다가 이, 삼 년 타시다가 그냥 폐차하셔도 뭐 충분할 것 같습니다. 뭐 하부나 이런 게 엄청 뭐 소리가 괜찮기 때문에 안 되는 것도 없는 것 같고, 내비게이션이랑 후방 카메라도 다 작동되고요. 주말에 캠핑 가는 것 좀 얘기해 볼까요? 이번 주 토요일이 날씨 제일 춥다는데 뭐 가도 되는 건지. 어렸을 때부터 제일 친한 친구들이랑 가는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래 꼭 날짜 뽑은 김에 가자 이렇게 다 해서 가는 건데, 세 명이서 가는데 셋 다 약간 가기 싫은 눈치예요. 누구 하나 나서서 약간 가지 말자 이런 말 못하고 있어요. 가서도 영상도 찍고 할 거니까 영상이 언제 올라갈지 모르겠지만 뭐 꼭 봐주세요, 여러분. 엔진 소리도 처음에 탔을 때 좀 소음이 있다라고 생각했었는데 지금은 뭐 그런 대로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거 정말로 가져가시는 분은 손해봤다는 생각은 안 드실 것 같아요. 오늘 주행 테스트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스튜디오에서 봬요. 오늘은 기아의 뉴오피러스 프리미엄 모델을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제가 주행 테스트하면서 이것저것 꼼꼼히 살펴봤지만 정말로 백육십만 원에 타기엔 good, good, very good인 차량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빠르게 출고해 가기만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준비한 영상 재미없게 보셨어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전차종 판매 매입 진행 중이니까 언제라도 연락 주시면 열심히 하는 타본놈 보여드리겠습니다. 준비한 소개는 여기까지고 더 좋은 차를 가지고 더 나은 모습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